자, 구 번 봅시다. 자, 구 번은 영에서 이까지죠. 영에서 이까지 됐는데 이때 각 피원, 피투, 피쓰리가 확률이 다 주어져 있어. 확률이 다 주어져 있다 이 말이지. 이 범위에 대해서 이렇게 됐다. 피원, 피투, 피쓰리야. 됐죠? 이때 피원, 피투, 피쓰리는 등차 수열을 이룬다 했다. 등차 수열을 이루고 이 두 개의 합은 삼분의 사고 그때 B를 구하라 이랬는데, 자, 이때 이 그래프를, 어, 확률 밀도 함수를 보면은 y equal 이분의 일엑스라는 명확한 확률 밀도 함수가 주어지죠. 자, 주어진다는 것은 활용을 해라 이 말이지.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주어졌다 이 말이야. 이제 이런 문제가 주어졌다. 피원, 피투, 피쓰리 각자 하나씩 주어졌죠. 그죠? 그리고 문자화 돼 있지. 자, 문자화 돼 있으면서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문제에서는 반드시 확률 밀도 함수 전체 넓이의 합이 일이라는 걸 활용하면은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어. 자, 그걸 항상 염두에 둬야 돼. 자, 그럼 첫 번째 뭡니까? 피원 플러스 피투 플러스 피쓰리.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항상 그렇다 알면서도 활용을 잘 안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이런 어떤 구조적으로 문자화 되어 있을 때는 활용을 해야 돼. 알았습니까? 그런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단 말이야. 자, 이렇게 되고 또 그 다음에 주어진 게 등차 수열을 이룬다 했죠. 그죠? 아주 강력한 내용이잖아. 자, 그러면은 등차 수열 하면 이것도 등차 수열 기본이 모르면은 손도 못 대는 거지. 자, 피원 플러스 피쓰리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여기서 피원 플러스 피투, 피원 플러스 피, 어, 피쓰리 됐으니까 일 마이너스 피투 딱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어서 봐. 삼 피투 돼 있지. 그러니까 피투는 삼분의 일에서 바로 확률이 하나 딱 나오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 공차를 모르니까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지. 자, 그러니까 피투는 삼분의 일이라는 건 이제 알았어. 자, 알았다면은 이걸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이 넓이를 이용해서, 넓이가 삼분의 이니까, 넓이잖아. 그죠? 확률은. 넓이가 삼분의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또 이 밀도 함수를 이용해서 또 여기 A 플러스 B라는 이 값이 딱 주어졌다는 게, 아, 넓이에서 활용해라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죠? 그걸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사각형의 넓이가 삼분의 일이라는 걸 활용을 해야지. 그죠? 자, 그럼 사각형의 넓이는 말은 뭐니까 이분의 일이지. 그리고 요거는 B 마이너스 A죠. 자, 그렇지, 높이. 그럼 밑변 두 개. 두 개인데 밀도함수가 딱 정해져 있잖아. 간단하게 그것도. 자, 그러니까 이거 높이 이거 뭡니까? 이분의 일 에이. 이거는 이분의 일 비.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에이 하고 이분의 일 비 더하니까 A 플러스 B죠. 그죠? 자, 근데 A 플러스 B가 지금 나와 있잖아. 삼분의 사 나와 있지. 자, 삼분의 사 나와 있으니까 전체 어떻게 되니? 이는 사, 삼, 사, 십이 됐죠. 이는 사, 삼, 사, 십이, 십이분의 사 이래 되네. 십이분의 사하고 B 마이너스 A 이래 됐죠. 그러니까 삼, 사, 십이 하니까 그냥 B 마이너스 A네. 그죠? B 마이너스 A가 일이다 말이야. B 마이너스 A가 일 이런 식이 하나 나왔어. 나왔지? 어, 이거 나왔으니까 끝났네. B만 구하라 했잖아. 그럼 이 A 플러스 B가 A 플러스 B가 삼분의 사죠. 그죠? 이거 활용하면 B 구할 수 있겠네. 그럼 더하기 하면은 A는 없어지잖아. 이비는 삼분의 칠 이래 되네. 그러니까 B는 육분의 칠 이래 되네. 그죠? B는 육분의 칠 나왔어. 그럼 답을 구해, 구했네. 자, 그러니까 이걸 활용하니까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어. 자, 그런데 이거 문제 풀 때 등차 수열이라니까 학생들이 이거 잘 알죠. 그죠? 탁 나왔다. 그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이 피 투 플러스 피 원 플러스 피 쓰리 다 이래서 피 원, 피 투, 피 쓰리 구해서 관계식 구하면 되겠네? 이렇게 지금 생각할 수 있다고. 자, 그래서 피 원 이렇게 구하겠지. 그죠? 피 원 구하면은 이분의 일 밑변 A하고 높이 이분의 일 에이죠. 그죠? 이분의 일 에이 하니까 사분의 일 에이 제곱 이렇게 하겠죠. 그럼 피 투는 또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B 되겠지. 그죠? B하고 높이는 뭐 되니? 이분의 일 B 되죠. 그죠? 자, 이분의 일 B 되니까 사분의 일 B 제곱 되죠. 여기에서 뭘 빼야 되니? 사분의 일 A 제곱을 빼야 되잖아. 자, 그러니까 사분의, 어, 사분의 B 제곱. 그죠? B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이래 됐죠. 그러니까 사분의 B 플러스 A, B 마이너스 A 이래 나왔어. B 플러스 A는 저 나와 있잖아. 그래 넣고 또 B, 피 쓰리를 또 구하고, 그래서 관계식을, 관계식에 대입, 대입하면은 저기 A 플러스 B 관계에서 전부 다 구해져 가지고 B가 나오게 돼 있다 이 말이지. 자, 이렇게 풀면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걸리는데 항상 이거 염두에 두라 이 말이지. 알았죠? 넓이가 일이라는 거. 자, 이걸 잘 활용하면 됩니다.
자, 계속 십 번 봅시다. 십 번은 전체 범위가 영에서 일까지다. 그때 확률 밀도 함수는 이렇게 주어졌는데 A는 상수입니다. 상수고 이렇게 분산을 구하라 이랬다. 이엑스 플러스 일일 때 이 말은 사 브이엑스죠. 그죠? 이거는 없어지고 제곱이죠. 그죠? 사 브이엑스 이걸 구하라 이 말인데, 그럼 먼저 이걸 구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A라는 이 상수를 구해야 되죠. 자, 상수를 구해야지 평균을 구할 수가 있죠. 그렇지? 자, 그러면 A를 구하려고 하면은 밀도 함수 전체가 이 범위에 차지하는 넓이가, 넓이가 일이라는 걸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영에서 일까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여기 dx 한 것이 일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좀 확률을 나타내잖아. 그렇죠? 나무 막대기, 나무 막대기, 나무 막대기의 집합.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여기 봅시다. 삼분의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하니까 삼 엑스 제곱에 영에서 일 이렇게 됐죠. 그러면 삼분의 A 플러스 삼 이게 일이야. 그러므로 A는 어떻게 됩니까? A는 마이너스 육 되네. 자, A는 마이너스 육 되니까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이래 된다. 됐지? 자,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은 이 브이엑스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변수의 제곱, 그죠? 제곱의 평균과 평균의 제곱, 이렇죠. 자, 그럼 먼저 평균을 구해보자. 자, 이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역시 전체 범위에서, 전체 범위에서 이 확률 밀도 함수에 x를 곱하죠. 자, x에 대한 x가 확률 변수니까. 자, x를 곱하면은 바로 이어보죠. 바로 x 곱하면 바로 육의 x 세제곱 됐죠. 또 x를 곱하면은 육의 x제곱 됐지. 자, 이것의 dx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사 하니까 마이너스 사 하니까 이분의 삼 되네. 이분의 삼 엑스 사 플러스 삼이니까 이 엑스 세제곱 해서 영에서 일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이거 계산하면은, 계산하면은 일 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렇죠? 또 일 하니까 이 이렇게 되네. 그럼 이분의 사는 이분의 일 되네. 이분의 일 됐죠? 자, 이분의 일 됐으니까 이분의 일 돼서 평균을 구했다. 자, 이 x의 제곱, 변수의 제곱을 구해보자. 그럼 이것도 전체 범위에서 어떻습니까? 기억나죠? X 곱하기 에프엑스 dx, x제곱 곱하기 에프엑스 dx. 그렇지. x제곱이지, 제곱. 그럼 여기 바로 곱하면은 육 엑스 사, 육 엑스 사 플러스 육 엑스 세제곱 이래 됐죠. 그렇죠? dx. 자, 이 값은 마이너스 오분의 육 엑스 오 플러스 사분의니까 이분의 삼 되겠지, 그죠? 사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삼 엑스 사. 여기에서 영, 일, 일이 됐다. 자, 그러면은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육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죠. 그러면 십분의 일이 되지. 십분의 하니까 마이너스 십이 두 배 하니까 이거는 다섯 배 하니까 십오 이래 되죠. 자, 그래서 십분의 삼 이래 됐다. 십분의 삼 이래 됐네. 자, 십분의 삼, 이분의 일. 그래서, 그래서 우리 구하자는 거는 뭡니까? 여기 지금 구하라는 거는 이거죠. 네 배하고, 네 배하고 브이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의 제곱, 이거 빼기 이거의 제곱이죠. 그죠? 자, 그러니까 십분의 삼 빼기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공식 기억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사하고 요거는 이십으로 하자. 이십으로 하면은 두 배 하니까 육 되지. 사, 오 하니까 오 되죠. 자, 그럼 이십분의 일 했는데 이십분의 일 했는데 사, 오 하니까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네. 됐지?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됐지? 자, 그 다음 십일 번. 십일 번에 마이너스 일 엑스 전체야. 이것도 전체 범위다. 전체 범위. 그런데 두 번째 조건 보니까 이 뭡니까? 마이너스 x and x야. y축 대칭이죠. 우함수. 우함수 조건이지. 자, 우함수 조건인데 영에서 일까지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전체인데 이거는 반이지, 반. 반을 표현했다. 그래서 y축 대칭시켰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이런 조건이 지금 주어져 있어. 영에서 이런 범위, 이런 범위, 이런 범위 돼 있는데 결국은 이걸 구하라 이 말인데, 자, 이걸 그래프로 한번 표현해 볼까? 그래프로 표현해야 뭐 헷갈리지 않죠, 그죠? 자, 좀 더 그래프로 표현해라는 뜻이잖아, 이게. 그죠? 확률 밀도 함수. 정확한 확률 밀도 함수는 아니지만 y축 대칭이라는 건 분명히 알고 있잖아. 그렇지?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 지금 일이야. 여기 영이고 여기 y이고 여기 x 이렇게 주어져 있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y축 대칭 그래프다 이 말이야. 그렇죠? y축 대칭 그래프인데 여기서 또 영에서 오분의 삼만큼 또 여기 뭐 칸이 주어져 있네. 영에서 오분의 삼. 여기가 오분의 삼이야. 오분의 삼 됐죠? 오분의 삼. 영에서 오분의 삼 여기까지야. 영에서 오분의 삼은 삼분의 오에서 일까지 이거의 넓이의 다섯 배다 이랬다. 그러면은 그래프가 지금 어떤 그래프일까? 뭐 이런 그래프라고 한번 해보자 이 말이지, 그죠? 자, 이런 그래프를 한다면은 요게 지금 요게 지금 별이라면 해봐. 이게 별이라 한다면 이만큼 별이죠, 그죠? 확률 넓이니까 별이다 하면은 이 다섯 배가 이거야. 이게 오별이야, 오별. 이 전체가 이 다섯 개 별이다 이 말이야. 오성장군이네. 자, 그러면은 이거 합하면은 이거 합하면은 육별이지, 그죠? 육별. 좀 다 합하면은 육별이 어떻게 됩니까?
이 전체 확률이 이게 한번 Y축 대칭이니까 요래 되겠네. 요렇게 되겠네요. 그, 그렇죠? 자, 이렇게 지금 되겠죠. 대칭이니까 Y축 대칭 이렇게 되는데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하고 같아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분의 일 되겠죠. 그죠? 전체가 일이니까. 자, 그러니까 육, 육 별이 이분의 일이다 이 말이야. 자, 이걸 알아야 되죠. 그래서 별은 얼마입니까? 십이분의 일이다 이 말이야. 아, 요거 하나가 요만큼이 얼마입니까? 요만큼이 십이분의 일을 차지한다 이 말이야. 됐죠? 요만큼이 십이분의 일을 차지한다. 이제 해결됐지. 그렇죠? 자, 이걸 알면 해결됐어. 그런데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이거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영까지 했는데 영까지 했는데 이 말은 이거하고 똑같지. 요거 여기 지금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이라면은 이거 넓이나 이거 넓이나 같죠. 그죠? 그래서 이거 넓이 구하라는 거와 같아. 그렇죠? 자, 이거 넓이 구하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만 생각하자 이 말이지. 그렇죠? 이거 넓이 구하는 거와 같아 이 말이야. 됐죠? 구하는 거는. 이해됐죠? 자, 그런데 그런데 이거 넓이는 십이분의 일이야. 십이분의 일이야. 근데 전체 넓이 여기 또 나와 있네. 이분의 일에서 이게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인데 여기에서 요만큼이 어떻게 돼? 요만큼이. 요만큼이 또 육분의 일로 돼 있죠. 육분의 일. 그죠? 그러니까 요만큼하고 요만큼하고 다 주어졌으니까 이거 구할 수 있지. 당연히 구할 수 있죠. 전체가 뭡니까? 전체가 어, 여기 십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이니까 또 십이분의 일로 고치면은 어떻게 됩니까? 십이, 십이분으로 고치면은 십이분의 이죠. 그죠? 육분의 일은 십이분의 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 전체를 십이로 한번 표현해 보자. 전체를 십이분의 십이 하면 일 되지. 그런데 이 반은 십이분의 육 되잖아. 십이분의 육 됐죠. 반, 반이니까. 그렇죠? 요만큼은 십이분의 육이야. 전부 다 미수를 십이로 다 통일했다. 십이분의 육이야. 그럼 여기에서 뭘 빼니? 일단 십이분의 일을 빼야지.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거 빼야지. 따로따로 각각 하나씩 다 있잖아. 이거 빼버리면은 십이분의 이죠. 십이분의 이. 이거 빼버리면은 노란 거 남네. 그렇지? 자, 그래서 십이분의 육하고 십이분의 삼을 하니까 십이분의 삼에서 삼, 사, 십이, 사분의 일. 그래서 답은 사분의 일이다. 여기 이 값은 사분의 일이 나온다. 자, 이런 문제가 주어지면은 확률 밀도 함수를 그려서 특히 이 Y축 대칭, 그죠? 이 관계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이 내용을 쭉 보면서 그림 그려서 해결하면 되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십이 번 봅시다. 십이 번은 전체 범위야. 전체 범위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여기 보면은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죠. 그죠? 그때까지 사건 A의 확률이 일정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했어. 이거 앞에서 이런 비슷한 문제 풀었죠. 여기는 분명히 연속 확률 변수야. 그런데 갑자기 밑에 이항분포가 나왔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때는 뭐냐면 여기 P 확률을 모르죠. 이 확률을, 이 확률을 연속 확률 분포, 즉 확률 밀도 함수에서 이 범위에서 확률을 구해 놓고 그 다음 구하라 이 말이야. 자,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고 확률만 여기에서 도움을 받아서 구해라 이 말이지. 그 다음에 이항 분포대로 풀면 된다 이 말이야. 알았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도움을 받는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일단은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그래? 연속 확률 분포니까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그렇죠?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 이거 dx, 이게 지금 나무막대기들의 넓이잖아. 그렇죠? 자, 이게 이제 확률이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걸 구하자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엑스 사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 이렇지. 영에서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은 이거 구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하고 십육분의 일 이렇게 되네. 또 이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자, 이거는, 이거는 십육, 저, 이, 사, 팔, 팔, 팔분의 일로 묶어낼까? 팔분의 일로 묶어내면 이, 팔 되죠. 사분의 일 되네. 그죠? 그죠? 사분의 일하고 플러스 일 이래 되네. 그러면은 팔분의 일하고 사분의 오 이래 되네. 사, 팔, 삼십이분의 오네. 그죠? 삼십이분의 오가 확률이 됐다 이 말이야. 자, 그럼 확률이 삼십이분의 오라는 확률이 확정됐어. 자, 이 연속 확률 분포를 통해서 확률을 확정시켰다. 그러면은 그 다음, 그 다음 구하는 건 어떻습니까? 이항 분포에서 이런, 이런, 이런 분산 구하는 거는 쉽죠. 그렇지. 자, 그렇기 때문에 분산은 어떻게 나오니? 분산은 이제 이항 분포는 쉽단 말이야. 천이십사 하고 확률이 뭐니? 삼십이분의 오 하고 그 다음 또 삼십이분의 뭐 곱하는 거야? 삼십이 빼기 오 하니까 얼마 되죠? 이십칠 되나? 자, 이십칠 됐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봅시다. 이 천이십사 어디 익숙한 거 맞나? 뭡니까? 이의 뭡니까? 이의 십승이죠. 그죠? 자, 이게 눈에 딱 안 들어오면 또 이제 많이 당황스럽겠죠. 그죠? 천이십사, 이의 십 승이란 말이야. 근데 밑에 이의 오 승은 다 뭐야? 아, 삼십일은 전부 이의 오 승이잖아. 그렇죠? 이것도 이의 오 승이잖아. 이십칠 됐지? 그러니까 이것 다, 다 날아간다 이 말이야. 그렇지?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뭘 구하라 했니? 구분의 일 브이엑스 구하라 했죠. 최종적으로 구분의 일 브이엑스니까 여기 오 곱하기 이십칠을 넣으면은 구, 삼 됐죠. 그래서 십오, 답은 십오 이렇게 나온다. 됐죠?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것은 저렇게 나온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봅시다. 십삼 번은 좀 복잡하게 보이죠? 그죠? 자, A 이렇게 돼 있고 A가 상수야. 근데 영에서 이런 범위에 돼 있는데 이엑스, 이에서 사, 영에서 사까지 전체는 전체 범위 영에서 사까지인데 이에서 사까지인 사건을 A, 일에서 삼까지인 사건을 B 이랬다. 그렇지. 자, 그런데 이거는 보니까 A는 상수니까 막, 어? 똑같아 보고 사 마이너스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래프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됐죠. 이렇게 되었으면서 탁 이 x축이 있으면은 이렇게 되는 그래프 안 되나? 그죠? 맞죠? 서로 x축 대칭 그래프죠. 그죠? 자, 이렇게 됐다 이 말이야. 자, 이런 그래프 모양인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하고 그렇죠? 이하고 이렇게 되겠네. 그렇지? 자, 이렇게 지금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 지금 영이 중간에 있겠죠? 자, 이런 어, 구조인데, 이런 구조인데 여기에서 이에서 사인 사건, 이에서 여기에서 쭉 가면은, 자, 여기에서 이래 쭉 가면은 x, 이에서 사니까 여기 사 좀 있겠네. 그죠? 자, 이에서 사야. 이에서 사인 사건을 A, 일에서 삼인 사건, 일에서 삼, 삼 하면 여기 어중간하게 여기 있네. 삼, 그렇죠. 일에서 여기 또 일 있네. 그죠? 일에서 삼인 사건을 B 이렇게 됐지. 자, 요렇게. 요게 B야. 그럼 요게 지금 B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A에 들어가죠. 그죠? A니까. 자, 이렇게 됐죠. 됐지? 이때 피에이 공통 B야. 피에이 공통 B. 일 확률을 구하라 이 말이지. 피에이 공통 B. 피에이 공통 B 하니까 어딥니까? 피에이 공통 B. 여, 여기 이거 두 개는 B고 이거 두 개는 A죠. 그러니까 이거네, 이거. 피에이 공통 B 하면 이거네. 그죠? 이 넓이네, 이 넓이. 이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야. 됐죠? 자, 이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야. 이 넓이는 어디에서 어디까지입니까? 이에서 삼이죠. 그죠? 자, 이에서 삼이야. 됐죠? 이에서 삼이니까 구하면 어떻게 되니? 구하면은 이렇게 되지. 이에서 삼. 됐지? 이 확률, 연속 확률 변수잖아. 그렇죠? 이에서 삼. 이에서 삼까지의 모든 나온 막대기, 그죠? 나온 막대기 전부 다 합을 다 구해야 된다 이 말이야. 자, 이에서 삼 이랬는데 이에서 삼은 어느 함수야? 어, 이거네. 이거네. ax 제곱 마이너스 사 dx 이걸 구해야 되는데 a를 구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렇죠? a가 문제죠. 자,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다른 아무 조건 없잖아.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전체 넓이가 어떻게 되지? 이 전체 넓이가. 그렇죠? 이 전체 넓이가 일이 된다는 걸 활용해야 되죠. 자, 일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일이 된다는 걸 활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영에서 이까지는, 영에서 이까지는 이렇지. A는 전부 다 앞을 끌어내 버리자. 됐죠? 영에서 이까지 해서 사 마이너스 x제곱 dx 됐지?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에서 사까지 x제곱 마이너스 사 dx 요게 지금 일이라는 걸 활용해야 된다 이 말이야. 요 일 됐죠? 자, 이때 a가 나온다. 그렇죠? 자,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은 봅시다. 영에서 이까지 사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이 엑스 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x 세제곱 이래 됐죠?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바로 하죠. 바로 하죠. 삼분의 일 x 세제곱 하고 영에서 이 이래 됐죠? 자, 앞에 a 있다. 자, 돼 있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에서 사 됐죠, 그죠? 자, 여기에 일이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a 됐지. 자, 계산하는데 요 사 하면은 팔 됐죠, 팔. 그죠? 팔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거는 뭡니까? 팔 이래 되네. 그죠? 삼분의 팔 됐죠. 그 다음 플러스 이거는 삼분의 일하고 이거 계산할 때 사의 세제곱하고 또 빼기 이의 세제곱 이렇게 계산하는 게 좋다 했다. 마이너스 사, 사 빼기 이 이렇게 됐죠. 그죠? 자, 이렇게 됐다. 요게 일이다 이 말이죠. 자, 그럼 이것부터 보자. 이거 보면은 마이너스 사하고 이니까 이, 사, 팔 되지. 이거하고 이거 없어지죠. 그죠? 자, 없어진다. 그럼 이거는 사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 하면 사의 세제곱 얼마 됩니까? 십육에서 사니까 십육에서 사, 이, 이런 게 여러분 외우고 있죠? 육십사죠. 그죠? 육십사 빼기 팔 이러면은 얼마입니까? 오십육이지. 그죠? 오십육. 그러므로 A, 어, 삼분의 오십육하고 요거 빼기 팔 이렇게 되죠. 그렇지? 이게 일이다 이 말이야. 그럼 오십육에서 팔 빼면 얼마야?
사십팔 되죠. 그죠? 그렇죠. 그러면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그러니까 십육 되지. 그러므로, 그러므로 A는 십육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죠? A는 십육분의 일이야. 자, 그러니까 이에서 삼하고 요 십육분의 일은 앞으로 내놓고, 자, 이제 십육분의 일 적자. 십육분의 일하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이래 되죠. 그죠? 자, 이거 계산하면 된다 이 말이야. 자, 이거 계산하면 되겠지. 그죠? 자, 이거 계산하면은 답이 나옵니다. 자, 됐죠? 이 정도는 뭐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잖아. 그렇죠? 자리가 복잡한 관계상.